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뭐야 이 게임? 오버그라운드? 예, 라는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브금이 너무 큰데 이거? 어쨌든 일단은 키를 보아하니 WASD 뭐 다 아는 거죠. 뭐 그렇고 부스터가 있네. 저 같은 게임 한다고요? 뭔 소리야? 아, 이거 소리 조절 못해? 아, 소리가, 오, 뭐야 이거? 오, 졸라. 오, 오, 오. 이걸로 줄이는 거구나. 싱글. 어? 이 게임 잠깐 해봤는데, 아, 뭐야 이거 컴퓨터랑 배틀하는 거 없나? 나 혼자 가는 건가? 이거 진짜, 진짜 그거 닮았네. 김치 워리어? 약간 그거 같아요 이 게임. 아씨. 테일즈런너? 저거 아이템 어떻게 쓰지? Z? 어우, 쉣! 로드킬 당했어! 신고해! 저 새끼 개같은! 오, 부스터! 부스터! 따하! 맞아, 맞아. 알투비트, 알투비트. 알투비트 아세요? 그거 같아. 오! 냐하! 오, 개지렸어. 어, 뭐야, 이거. 어이씨, 뭐야. 야, 이거 화면 늘어났어. 야, 화면이 늘어났다고! 이 개같은. 아씨. 아이씨, 좀 화면 조정해야 돼, 이씨. 졸라 열심히 달리고 있었구만. 날 방해하다니. 아, 여기 맵 보면서 가면 되겠구나. 오른쪽 위에 맵이 있었네. 이거 먹고. 계단을 타! 자! 아, 이거 어떻게 타지? 이거 분명 간지나게 쫙 하면서 탄다고, 이거. 오, 방금 한 거 같은데?
오오오! 오, 방금 했는데? 어떻게 한 거지? 방금 봤죠? 탄 거. 야! 아이씨. 오오. 아이씨. 아, 이거 조정이 어려워요, 이거. 한 바퀴 돌기도 힘드네. 어. 아, 나. 아, 부스터가 밑에 있는 거구나. 아씨. 이 새끼들. 졸라 어렵게 만들어놨어. 이야! 게임이 한심하다고요? <laughs> 아, 그래도 이 게임 만드신 분 힘들게 만들었을 거예요, 이거. 혼자 만드신 걸 거야, 아마. 드디어 얼마 안 남았어. 도착 지점까지. 이 개 같은 게임. 좋았어. 개 같은 꼬린이다! 꼬린! 한 바퀴 더 있다니. <laughs> 졸라. 공갈이의 모험이 훨씬 낫구만. 아이, 잠깐만요. <laughs> 플레이. 야, 멀티플레이가 있어. 사람들이랑 배틀을 뜨는 건데, 자, 누가 접속했을까? 아무도 안 했어. 접속을 아무도 안 했어. 아, 정말 <laughs> 정말 잘 나가는 게임이군. <laughs> 아무도 접속을 안 했다니. 아, 멀티플레이인데 아무도 없다니. 이건 뭐야? 아, 뭐 컴퓨터랑 배틀 뭐 이런 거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아이, 이 개 같은. 어, 뭐야? 방금 뭐 나왔는데? 뭐야, 어떻게, 오오오. 오오오. 아, 스페이스바, 이게, 오, 그래, 이거, 뭐야, 이거. 벽타기가 있네. 가면서 스페이스바 홀드를 하라고 누르고 있으라.
아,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. 이거 타려면은. 뭐야, 이거 잠깐만. 야, 카트라이더처럼 드리프트가 있었네. 끼, 끼. 아, 알겠어. 이거 진짜 딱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기술을 알았어요, 이제. 캐릭터가 바뀌었어. 자, 가면서 이거 점프고 드리프트? 오! 아, 잘 만들었는데 내가 못한 거였어, 이 개 같은. 좋았어. 간다! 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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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벽 타는 거 아닌가, 여기? 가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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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 새끼들! 내가 간다! 테일즈런너! 오! 내가 여기서 배웠지? 와우! 와, 이런, 부스터 어떻게 쓰더라? 오! 와! 허! 와우! 호! 아씨! 아, 못 탔다. 아. 오! 아까보다 훨씬 빨리 왔어요. 오! 오! 아, 이거 약간 카트라이더가 키가 달라가지고 이거 시프트가 드리프트 했으면 좋았을 텐데. 오. 어이씨. 이거 타야 돼. 오, 벽타기 개지렸고. 아씨. 아, 어쩔 수 없다. 오, 졸라 느린 것 같은 느낌. 아주 좋아. 오, 벽을 타는데 엄청 느려, 뭔가. 오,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빨리 가고 있어. 느껴져. 빨리 가고 있는 게 느껴져. 뭐야, 이거. 와우. 오.
와, 그만해야겠다. 아, 돌기 싫어. <laughs> 아, 뭐 이런 기술이 있다네요. <clears throat> 아, 멀티플레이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. 내가 지금 방 만들어도 아무도 못 들어오잖아. 캐릭터가 이렇게 있대요. 뭐야. 테사? 마스크? 리사? 주... 뭐야 이거. 어쨌든. 아, 어쨌든 이거 멀티가 되는지가 일단 그거부터가 궁금해. 안 될 것 같은데? 이거 멀티 구현 못한 거 아니야? 네, 어쨌든 오늘 이거 오버그라운드? 예, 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테일즈런너 같은 게임이네. 감사합니다.